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목사님과 함께 말씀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고 큐티 시작하도록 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서 이 하루를 살 수 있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모든 마음 가운데 은혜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면서 우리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오늘의 말씀은 다니엘서 4장 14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제목은 온 세계는 하나님의 뜻대로. 그가 큰 소리로 말씀하셨다. 저 나무를 베서 가지를 꺾고 잎사귀를 떨어내고 열매를 떨어버려라. 나무 아래에 있는 짐승들을 쫓고 가지에서 새들을 쫓아내거라. 그러나 나무의 그루터기와 뿌리는 땅에 남겨두어라. 그것을 철과 청동으로 동여매 들판의 풀밭에 남겨두어라. 그것이 하늘 이슬에 젖고 땅의 풀밭 가운데서 들짐승들과 함께하게 하여라. 그 마음이 달라져 사람의 마음 같지 않고 짐승의 마음을 받아서 7대를 지낼 것이다. 이 일은 감시자들이 명령한 것이요 거룩한 이들이 말한 것으로 높고 높으신 분이 인간 나라를 다스리시고 누구든지 그분이 원하는 사람에게 그 나라를 주시며 가장 천한 사람을 그 지위에 세우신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알리려는 것이다. 이것이 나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이다. 벨드사살아, 내게 그 뜻을 말해보아라. 내 나라에 있는 지혜자들 가운데 누구도 나를 위해 이것을 해몽할 수 없었다. 그러나 거룩한 신들의 영이 네 안에 있으니 너는 할 수 있을 것이다. 아멘. 오늘은 느부갓네살 왕이 풀무불 사건 이후에 또 다시 꿈을 꾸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 꿈의 내용을 이제는 다니엘을 다시 불러서 해석을 해달라고 요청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꿈속에서 들었던 그 목소리는 가장 높으신 절대적인 분이 모든 나라를 다스리시고 그분이 그 나라를 다스릴 사람은 그 위에 세우시고 그리고 가장 낮은 자로 하여금 가장 높은 왕위에 앉히신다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느부갓네살 왕은 꿈속에서 들었던 거죠. 그리고 그 해석을 다니엘에게 부탁합니다. 그리고 느부갓네살 왕은 이방인의 왕이긴 했지만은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실 수 있는지 다니엘과 세 친구들을 보면서 많은 것을 경험했을 거예요. 아, 하나님은 내가 말하지도 않은 내 꿈까지도 알고 계시는 분이구나. 아, 하나님은 평소에 7배나 뜨거운 저 풀무불 가운데서도 이 모든 사람들을 털끝 하나 상하지 않을 정도로 지키시는 분이구나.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느부갓네살 왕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크신가를 경험했던 거지요.
그래서 오늘처럼 느부갓네살 왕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나타나자마자 제일 먼저 다니엘을 생각한 거죠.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다니엘이라면 하나님의 지혜로 이 일을 내게 말해줄 수 있을 거야. 어떻게 보면은 사실 좀 안타까운 일이에요. 왜냐하면 느부갓네살 왕은 하나님을 알고 있었고 하나님의 그 지혜와 하나님의 그 능력까지도 경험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직접 하나님을 찾아가지 않았던 거죠. 우리 모든 친구들은 다니엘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바래요. 하나님이 얼마나 지혜로우신지를 경험해보고 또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크신지를 직접 경험해보면서 하나님을 체험하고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우리 모든 여러분 되기를 바래요. 오늘 또 우리 모든 친구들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하나님을 직접 만나고 또 하나님을 체험하는, 하나님의 그 은혜와 긍휼을 체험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고 큐티 마치도록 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아가는 저희들 모든 친구들을 하나님 손에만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더 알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그 능력과 하나님의 그 지혜와 하나님의 그 사랑과 하나님의 그 자비로우심과 하나님의 그 두려우심과 하나님의 그 모든 것을 저희가 체험하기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하나님을 닮아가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번 한 주간 동안도 특별히 건강에 더 조심 잘 하고요. 내일 아침에 다시 만나요. 안녕.